그래가지고 자네 내가 드디어 시, 과거로 되돌아갈 수 있는 타임머신 개발을 했다네. 오, 정말요? 다시 한번 아색과의 전투를 준비하라 했군. 아무튼 프로그래밍을 싹 다 가져오세요. 알겠네. 좀만 기다리게. 이제 프로그래밍은 다 되었다네. 오, 정말요? 그러면은 이제 그 타임머신을 저에게 주세요. 아, 어, 그래. 여기 있다네. 오, 아, 이게 타임머신이구나. 원하는 시간대를 이용할 수 있다고? 잘 쓰겠습니다, 박사님. 부작용, 시간을 돌릴 수 써 시간을 갈 수 있으나 물론 돌아오지는 못할 수 있는 느느느 느느느. 저기요, 그 연구원님, 저희 그 멸, 멸조랑 싸울 때 그 기, 부품 하나 있죠? 일치성 백 퍼센트 맞나 한번 봐봐요. 아, 이건 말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한번 저희가 이거 직접적으로 보고, 아, 제가 컴퓨터로 프로 한번 찾아볼게요. 일치성. 일치성은 구십팔 퍼센트이시고요. 이걸로 멸조 만드는 데는 저희 기술력상 가능하실게요. 그럼 멸조 만들고 오겠습니다. 기능은 폭탄알 되고요. 레이저빔 되고 빠르게 달리는 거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만들고 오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 통 안에 넣고 좀 있으면 로봇 멸조가 완성될 것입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이제 동물들 보러 가야겠다, 나는. 야, 대끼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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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대끼, 대끼, 대끼. 니도 들었지? 이제 아색과 전쟁을 하러 갈 거야. 너야, 이제 아색의 전쟁을 해서 너가 이기면은 내가 핑크색 음식 주. 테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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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끼. 아, 아, 저 혹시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로봇 멸조가 완성되셨을게요. 오, 정말요? 그러면은 이제 부대원들 전부 다 총동원 시키고 이제 아색과 전투하러 가야지. 야, 너도 일로 와. 야, 야, 너 대끼야, 너도 일로 와. 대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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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끼. 어, 그래, 대끼야. 넌 그, 넌 여기 가만히 있고 부대원들 좀 모으고 올게. 어. 아, 얘들아. 아색이랑 전쟁, 전투하러 갈 거야. 자, 그래, 자, 그래, 자, 그래, 가. 그렇지. 그렇지, 딱딱 세워. 어. 야, 얘들아, 이제 가는 거야. 타임머신. 얘들아. 가자!
잔군 출정하라. 가자! 예, 가자! 예! 로봇 멜조 출동! 가서 아색들을 물리쳐! <laughs> 어제 저기 오늘의 아군이 될 줄이야. 레이저 핀! <laughs> 역시 아색들은 로봇 멜조에게 약하다니까. 계속 가자. 으차. 또 어디 저기 있을까? 아, 아색들이 때려 물려주네. 가자! 후싱! 기술 연마했다고. 가자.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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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멀었어. 우리 죽고 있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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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좀만. 아, 살려줘. 아! 갈게. 아니 대장 이제 뚫린다고. 지금 이렇게 막는 게 최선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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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뭐해, 도와줘. 아, 도와줄게. 예.
You are my everything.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 장난이 scene of reason. So give to me every need so many.
얘들아, 뒷일을 부탁한다.
아름다운 내 사연 운명에 조용히 지내다가 언젠가
똥물의왕국 대장! 괜찮, 괜찮, 난 괜찮다.
You are my everything.
어서, 어, 어서 아색들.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 나를 죽을 때 나의 유해를 네렝게티 초원에 묻어줘라. 사장님! 야, 주변 대장님! 야! 조용히 해, 이 자식아. 그렇게 하면은 대장님이 어떻겠냐고. 얘들아, 난 괜찮아. 부디 아색들을 이겨줘. 대장!